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의사협회장 이필수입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외활동이 다소 축소되고 온택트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여러 행사들이 온라인으로 전환되는 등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같은 미디어 기기들이 우리의 생활에 밀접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 역시도 협회 업무 처리며 여러분들과 많은 소통을 하다 보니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게 되는데요. 어, 특히 많은 분들께서 잠자리에서 잠들기 전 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영상 또는 뭐 웹툰 혹은 뉴스를 보다가 본인도 스스로 모르게 잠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어, 하지만 이런 행동은 육체적, 정신적인 건강에 매우 큰 위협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처럼 미디어 기기 과몰입으로 발생하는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우리 가족, 더 나아가 우리 이웃의 건강을 위해 소쿠리 챌린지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바구니를 소쿠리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먼저 열한 시가 되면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렇게 전원을 끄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소쿠리에 넣고 나서 다음날 아침까지 보지 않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소쿠리 챌린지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 어, 저와 같이 동참해 주실 분으로 양동호 광주광역시의사회 의장님과 민복기 대구광역시의사회 부회장님을 지명합니다. 우리 이웃의 건강을 위해 여러분들 꼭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